자, 안녕하세요. ronga입니다. 다이어트 중에 과자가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댓글 질문이 올라와서 다이어트 중에 과자가 먹고 싶은 이유와 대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에서는 식단 구성의 문제, 세 번째 영상에서는 씹는 욕구 문제, 네 번째 영상에서는 기초대사량 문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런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과자가 맛있다는 댓글이 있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과자의 맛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소금과 설탕을 최대한 먹지 않으려고 해요. 소금을 먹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언젠가부터 다이어트를 할 때 저염식을 해야 된다는 인식이 퍼진 것 때문이고, 설탕을 먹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달콤한 음식이 혈당을 높여서 비만을 만든다는 정보 때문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 식단은 단맛과 짠맛이 없는 굉장히 심심한 상태로 먹게 되는데, 평소에 달고 짠 과자 같은 정제 음식을 자주 먹고 있었다면 맛이 심심한 식단은 먹기가 어렵습니다. 이유는 단순해요. 맛이 없으니까요. 한국에서는 아이들이 밥을 먹기 전에 과자를 먹지 못하게 하는데, 그 이유가 달고 짠 과자를 먹은 다음에는 밥이 맛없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예로는 코스 요리가 있죠. 코스 요리에서는 맛이 약한 음식으로 시작해서 점점 맛이 강한 음식이 나오는데, 맛이 강한 음식을 먼저 먹으면 맛이 약한 음식에서 아무런 맛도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같은 개념에서 평소에 달고 짠 음식을 먹다가 맛이 심심한 다이어트 식단을 먹으면 음식이 맛이 없고, 그래서 달콤하고 짭짤한 음식이 먹고 싶어지는 욕구가 생기는데, 달콤하고 짭짤한 음식이 딱 과자죠. 그래서 과자에 대한 욕구가 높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의 원인이 설탕과 소금을 먹지 않는 거기 때문에 식단에 소금과 설탕을 넣으면 해결이 돼요.
그런데 소금과 설탕을 넣으면 다이어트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소금과 설탕을 넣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거는 넣는 양이에요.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가 있을 때 그 정보를 극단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소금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좋지 않다고 하면 소금을 전혀 먹지 않으려고 하고, 설탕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좋지 않다고 하면 설탕을 전혀 먹지 않으려고 하죠. 자, 그런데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좋지 않다고 해서 음식을 전혀 먹지 않고 계속 굶는 게 가장 좋은 다이어트 방법은 아니죠. 자, 마찬가지로 소금과 설탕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좋지 않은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소금과 설탕을 전혀 먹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다이어트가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소금과 설탕을 너무 제한하면 다이어트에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소금에 대해서는 다이어트 음식이 맛없는 이유와 해결 방법 영상에서 자세히 이야기를 했었고, 설탕에 대해서는 다이어트 할 때 설탕은 절대 금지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었죠. 지금 오른쪽 위에 두 가지 영상 링크가 나오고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분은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저 영상을 참고하셔서 식단을 구성하시면 식단에서 단맛과 짠맛이 나기 때문에 먹는 것 자체가 크게 힘들지 않으실 거고, 단맛과 짠맛이 충족되기 때문에 과자에 대한 욕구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